미국에서 출생 당시 부모의 국적에 의해서 자동으로 이중 국적이 된 한인 남성들은 병역 의무를 면제받기 위해서는 국적 이탈 신청을 해야 합니다. 이달 말이 마감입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오는 삼월 삼십일일 월요일이 국적이탈 신고 마감일입니다. 국적이탈 신고를 해야 하는 해당자는 만 십팔 세가 되는 남성으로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사이 출생자입니다. 출생 당시 부모의 한쪽이 한국 국적일 경우 선천적으로 이중 국적이 된 한인 남성들은 병역 의무를 면제받기 위해 이번 달 말까지 국적 이탈을 신청해야 합니다. 기한 내에 대상자가 국적 이탈을 하지 않을 경우 대한민국 국민으로 간주돼 한국 방문 시 병역 의무가 제기될 수 있습니다.
그 한국 국적을 포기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주어지십니다. 근데 그 기간이 이제 도과하게 되면은 병역을 반드시 그 의무를 이행을 해야만 국적을 이탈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시기 때문에 아, 지금 만약에 이제 한국 국적을 포기를 하고 그 외국 국적을 선택을 하려고 결정을 하셨다면, 그리고 남자분의 경우에는 아, 이달 말까지 국적 이탈 신고 절차를 지금 밟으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만약 국적 이탈 신고 해당자가 국적 이탈을 하지 않았을 경우 병역 의무 불이행으로 간주해 한국 출입국 시 비자 발급 등 다방면으로 불이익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만 삼십팔 세가 되어 제이 국민역에 편입될 때까지는 국적 이탈도 불가능해진다는 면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미국의 그 법 시스템은 미국에서 태어나게 되면 일단은 거기에 시민권인 그 자격이 돼 있는 거예요. 미국의 시민권이 자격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 국적을 이탈한다는 그런 제일 큰 의미는 병역 의무가 해제 면제된다는 것밖에 없어요.
엘에이 총영사관 측에 따르면 지난해 총 쉰일곱 건의 국적 이탈 제도 신청을 받았으며 이 가운데 삼십육 퍼센트 신청자가 일월부터 삼월에 면제 신고가 집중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엘에이 총영사관을 비롯해 재외공관에서만 국적 이탈 신고가 가능한데 구비 서류로는 국적 이탈 신고서 두 장, 사유서 두 장, 외국 거주 사실 증명서 두 장, 사진 한 장, 본인과 가족관계 증명서 두 장, 그리고 출생 증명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LA18 Prime News 이삼현입니다.